안녕하세요. 오늘은 마태복음 5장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의 복, 영혼을 사모하는 자의 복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이 산상수훈이라고 불리는 마태복음 5장부터 7장까지는 예수님께서 주신 어떤 가르침의 핵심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우리는 이 마태복음 5장과 6장, 7장을 산상수훈 혹은 산상보훈이라고 명칭합니다. 왜냐하면 이 산에서 가르치셨다고 해서 붙여진 명칭이기도 하고, 또 실제로는 이 가버나움 근처의 언덕으로 갈릴리 호수의 그 주변에 낮은 경사면에 청중들을 앉혀놓고 설교를 하셨기 때문에 높은 데서 아래를 내려다보며 설교하는 그런 모습을 통해 산상수훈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 산상수훈에 대하여 인간 윤리의 최고봉 또는 천국의 대헌장 이런 위대한 수사를 붙입니다. 왜냐하면 이 산상수훈 내용 자체가 하나님 나라의 복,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살아야 될 윤리, 또 그들의 실천과 기도와 구제, 물질의 생활, 관용하는 마음, 진실한 삶, 분별력, 실천, 이런 구체적인 주제로 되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귀한 교훈을 통해서 천국 시민의 윤리다 이렇게 말씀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지금 이 산상수훈의 가장 큰 핵심은 내가 지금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영원한 생명을 가진 천국 백성이 되었을 때 나는 하나님과 어떤 관계를 가지고 살고 있는가. 이것이 지금 내가 이 땅을 살아가며 정말 믿음으로 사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누리며 사는 그런 믿음의 삶인가를 보여주는데 핵심이 있습니다. 특별히 5장의 이 산상수훈은 팔복으로 시작을 합니다. 이 팔복은 말 그대로 8가지의 복을 가르치는데, 심령이 가난한 자의 복, 애통하는 자의 복, 온유한 자의 복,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의 복, 긍휼히 여기는 자의 복, 마음이 청결한 자의 복, 화목하게 하는 자의 복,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는 자의 복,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우리가 한 가지 한 가지 다 자세히 살펴볼 수는 없지만 먼저 이 복이란 단어를 생각하면 전체 이 복의 팔복의 내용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데요. 당시 사람들에게 복이란 말은 우리 한국의 어떤 의미와는 좀 다르게 어떤 좋은 것을 누리는 것을 복이라고 말하지 않고 신의 기쁨과 즐거움 또는 완전한 행복 속에 들어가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그런데 이 주님이 그때 당시에 사람들이 갖고 있었던 신의 기쁨을 우리가 누릴 수 있다고, 사람이 누릴 수 있다고 선포하니까 사람들에게는 충격적이고 놀라운 말씀이 될 수밖에 없었던 거죠. 그러면서 예수 그리스도 자신이 이 하나님이 주는 복을 줄 수 있는 메시아요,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사실을 이 말씀을 통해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가 누리는 복은 세상의 복이 아닙니다. 잘 먹고 잘 살고 그리고 이 땅에서 부귀영화를 누리는 것, 그것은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복이고요. 우리는 하나님의 기쁨과 즐거움에 참여하는 것이 이 진정한 복이라는 의미죠. 우리가 말하는 이 세상의 오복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럼 팔복과 세상의 오복 중에 어느 것이 더 좋아 보이나요? 오복은 오래 사는 수, 그 다음에 잘 사는 부, 건강을 위한 강령, 그 다음에 유호덕, 선을 권하고 악을 미워하는 좋은 마음을 가진 유호덕, 그 다음에 죽을 때까지 편하게 살아가는, 그리고 죽을 때 편하게 죽는 고종명의 복, 이 다섯 가지의 복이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오복과 팔복은 같은 복을 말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전혀 다른 복입니다. 오복은, 이 세상의 오복은 육체 중심, 팔복은 영혼의 중심, 오복은 물질의 중심, 팔복은 영적인 중심, 마음의 중심. 오복은 세상의 중심, 팔복은 내세 천국이 중심입니다. 그러니 오복은 구원과는 상관이 없는 불신자도 누릴 수 있는 세상의 눈에 보이는 복이지만 팔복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구원자만이 누릴 수 있는 은혜의 이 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처음의 복이었던 심령이 가난한 자의 복과 마지막 복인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의 복의 열매가 무엇으로 끝나요? 천국이 저희 것입니다. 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팔복의 마음이 무엇입니까? 팔복의 믿음이 무엇이에요? 영원한 생명과 천국을 소유한 자의 마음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그러기에 우리가 바로 이 영원한 생명과 천국을 소유한 이미 이 팔복의 은혜를 받은 자요, 그리고 이 복을 누리고 살아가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세상의 복도 물론 좋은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진정한 복, 영원한 생명과 천국을 소유한 자의 복, 그리고 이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믿음, 이것이야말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귀한 믿음의 모습이요, 어떤 복을 받은 자의 모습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 팔복을 통하여 오늘 내가 천국을 소유한 자인가 다시 한번 내 마음속에 다짐하면서 정말 영혼 중심의 복을 가지고 살아가고 하나님 중심의 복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의 믿음이 되어 진정한 천국을 소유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 땅에서 눈에 보이는 복, 육체적으로 누리는 복, 이것을 원하고 사는 그러한 마음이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나에게 주셨던 이 영생의 복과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천국의 복, 이 복을 가지고 감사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이 땅의 짧은 인생을 우리가 기대하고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원한 생명을 소유하고 사는 그런 믿음의 복된 인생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